자, 마지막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삼삼 님. 학원에 좋아하는 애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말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귀여워. 귀여워.
언니들이 팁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둘이 짝지어서 상황극도 보여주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느낌 알죠?
귀여워, 어떡해.
라고. 학원에 좋아하는 애가 있대요.
어,
이런.
와,
어렵다.
풋풋하다.
말을 이, 어떻게 하면 이어갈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네요.
어렵다. 이거 진짜 어렵다.
와, 근데 이게 진짜 어려운데.
어.
어, 어렵다.
아, 어떡해.
어.
귀엽다.
자, 누가 해보시겠어요? 뭐, 저, 이게
와, 진짜 어렵다.
어.
나이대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은데, 학원, 학원이라면 중고등학생이지 않을까요?
그쵸. 이게 지금 학원이, 어. 중, 음.
대학원.
아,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대학원일 수도.
어, 어, 편견
편견 없어.
땡아, 땡아요.
없네요. 어.
어, 같이 공부할 시간을 잡는 건 어때요?
자, 그럼 누구랑 한번 해볼래요?
모르겠어?
어, 어, 잘, 챙아 나랑 해줘.
잘. 어, 어.
어, 자, 레디.
언니가 플로버야, 지금? 여자 플로버야?
어, 여자야.
어, 말 거는.
어, 알았어. 플로버야. 어.
자, 가볼게요. 레디, 액션.
어, 혹시 내일 같이 나랑 공부할래?
어, 왜? 잘 모르겠어?
어, 나 이거 이번에 새로 나간 거 되게 어려운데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어, 근데 내가 너보다 수학 점수 삼십 점 적게 나왔는데 괜찮아?
그럼 그건 내가 알려줄게.
아, 그래? 그럼 내가 뭘 알려줄까?
너의 마음을 <laughs> 알려줘.
뭐야? 고수야, 고수. 뭐야?
잠깐만, 대답해야지, 대답해야지.
뭐야? 어.
잠깐만요. 대화가 끊겼어요.
와.
잠깐만요.
와. 뭐야?
이렇게 하는 거였어?
어, 심쿵. 오, 오.
대답을 못하겠어요.
이렇게 훅 들어오는 너의 마음을 알려줘.
마음 뺏겼어. 마음을 뺏겼어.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차, 어떻게 차분히 얘기하다가 훅 들어오네요.
대박이다.
아, 귀엽다.
아, 아니야.
이거 써먹어야지.
어. 어때요? 이렇게 차분히, 차분히 이렇게 얘기하고 훅 들어오는 거 어떤 것 같아요?
너의 마음을 알려줘.
대박이에요. 완전 심쿵.
어, 심쿵, 심쿵.
진, 진짜 심쿵했어요.
어, 좋다고 하면 지금 완전 다 좋다고.
바로 고백할 것 같아요, 저.
몇몇이야.
어, 난리
와,
몇몇이에요.
났습니다.
몇몇이에요. 네.
자, 또 두 분 한 번 더 갈게요. 또 한 번 또.
와.
어려운데?
네, 두 분 남았습니다.
너의 마음을 알려줘. 너무 세.
네, 너무 세요.
<laughs>
이거 어떻게 이겨?
어.
못 이어갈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얘기를 잘할 수 있는 분이 있을까요? 그냥 너무 자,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노력을 할 것 같은데 학원에서
음.
학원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
학원에서.
학원에서?
뭐 예를 들어 너 누구랑 친해? 막 이런 거부터 시작하겠죠. 나 걔 아는데 막 이런 거 그런 걸
아.
아,
하지 않을까.
음, 맞아.
아니면 뭐, 뭐 좋아해?
너 비락식혜 좋아해?
뭐 어, 그렇죠.
뭐 <laughs> 자판기, 자판기 뽑아 먹을래?
어, 그럼 어, 어, 그럴 수도 있죠.
막 이런 거 하잖아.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자, 지금 카드가 걸렸어요.
비락식.
지금 이거 마지막 질문이에요, 여러분.
아,
아무거나 던져주세요. 아무거나.
땡채영, 땡채영.
네, 채영 씨.
언니.
나?
어.
어, 규리 씨랑 갑니다. <laughs> 자, 레디, 액션.
내가, 내가 플로버야?
음.
남자야, 여자야, 나?
내가, 내가 플로버니까 여자.
여자.
일삼삼 님?
음.
어.
어.
어, 끝나고 어느 방향으로 집에 가?
아,
나는 저기 강남역 쪽으로 가는데.
어, 나 반대쪽인데.
아, 그래?
응.
아, 근데 내가 거기 뭐 사러 갈 게 있다. 응, 같이 갈래?
응, 어, 그래, 같이 가자, 그럼. 그래. 어, 좀 떨떨.
<laughs> 아, 이렇게 같은 길을 가면서 또
실패.
어, 괜찮다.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오.
미안, 난 여기까지. 너의 마음을 줘.
내놔.
너의 마음을 줘.
아.
아니, 그냥 너 집이 반대편이었던 것 같아.
내놔. 줘 그냥.
아, 어, 집에 같이 가자고 한다.
네.
이것도 좋은 방법인 것
오,
어.
같아요.
괜찮은데?
그러니까 얘기를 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오, 좋은 방법인데요?
땡 지선.
어, 지선 씨.
일단 솔루션입니다.
어, 또 솔루션입니까?
일단 커피나 음료를 하나 사간 다음에 오는 길에 이거 사왔는데 하나 마실래?
네.
하면서 옆자리에 앉아서 일단 수업을 듣는 거죠.
아.
대학교인데 완전.
아, 아, 어머 세상에.
근데, 근데 그거, 근데, 어, 나 이거 안 좋아하는데? 이런.
선생님이 음료 반입 금지야.
어,
어,
얘들아, 지금 시국이 언제 시국?
어, 어머.
얘들아, 얘들아, 지금 키앙크의 커피가 뭐야?
아니, 초등학생이에요?
아, 아, 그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아, 그냥 같이 뭔가 할래? 약간 이렇게 권유해주는, 뭘
가볍게?
음.
먹자, 뭐 이런 것들.
음. 음료 하나 줘서 이거, 이거 마실래?
음. 어. 좀
이러면서.
괜찮은데요?
부담스럽지 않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음료나 뭐 그런 것들이 부담스럽지 않은 선물이기도
네.
맞아요.
하잖아요.
약간 호의 하나로 약간.
자연스러운 접근.
어, 좋아.
어, 그죠. 좋은 사람이 또 될 수도 있으니까.
음.
괜찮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하영, 채영, 지선 씨. 자, 카드 세 분 챙겨주시고요.